자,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부한 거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단선, 단락, 누설전류, 그리고 지락, 뭐 지락, 그리고 합선. 이거 혹시 용어를 다 알고 계시나요? 저도 뭐 승선하다 보면 이 용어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아, 뭐 이게 이거지, 뭐 저게 저거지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조금 개념이 잡히더라고요. 저희 단선 같은 경우에는 영어로 disconnection이에요. Disconnection. Disconnection. 뭐 영어 철자 틀린 거는 뭐 대충 뭐 봐주십시오. 단락 같은 경우에는 short cut이에요. Short cut. 뭐 숏. 자, 그리고 누설 전류는 어 뭐 leakage, leakage 어 current. Leakage current. 그리고 지락 같은 경우에는 열아, 영어로 잘 모르겠어요. 지락 같은 건 뭐 earth겠죠. Earth. 합선은 똑같아요. 이 단선이랑 아 단락이랑 똑같아요. 숏 어 circuit, short circuit라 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 영어로 보면 단선이랑 단락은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 자, 여기 보면 우리 브이에이가 있고 브이씨, 브이비가 있고 브이씨가 있어요. 자, 여기서 단선이 된 거에 뭐가 있을까요? 딱 보면 여기 선이 끊어졌잖아요. 선이 끊어진 거는 단선이에요. 단선. 어, 우리 이제 선박에서 어떤 예를 들면 될까요? 만약에 메가테스터기 선 있잖아요. 이 메가테스터기 선이 이 피복은 괜찮아. 피복은 괜찮은데 딱 끊어져. 안에가 전선이 끊어져. 그래가지고 여기랑 여기 찍었을 때 뭐 절연값이 안 나와. 그러면 요 안에가 단선이 됐다는 뜻이거든요. 요렇게 우리가 메가옴 재놓고 여기랑 여기랑 찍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무한대가 나오겠죠. 하지만 얘랑 얘를 찍으면 영이 나올 거고 얘, 얘랑 얘를 찍으면 영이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단선이 되면 어떻게 되는데, 우리 보통 여기 사백사십 볼트, 사백사십 볼트에서 선간 전압을 찍어 볼 거예요. 선간 전압. 요렇게 찍어 보면 이백이십 볼트가 나올 거예요. 요렇게 찍어 보면 사백사십이 나올 거예요. 요렇게 찍어 보면 이백이십이 나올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얘가 선간 전압이 서-, 아, 단선이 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전압이 얼마에 따냐, 얼마로 측정되냐에 따라. 그래서 단선은 disconnection, 진짜 선이 끊어진 거.
그러면 이 단락은 뭔데? 단락은 우리 선이 여러 가지 이렇게 쭉 있잖아요. 쭉 있는데 우리가 피복이 쓸려 가지고 이 선과 선이 붙으면 이게 단락인 거예요. Short 아, 커런트, 아, short current다. 보통 쇼트라 하죠. 쇼트. 쇼트 났다, 쇼트 났다 하는 게 이 선과 선이 피복이 뭐 벗겨지든 절연이 불량하든 이 절연 피복이 뭐 노후화가 돼서 이 붙어버리는 거, 이거를 단락이라 해요. 합선도 똑같은 말이에요. 이 단락이랑 합선은 진짜 위험한 게 이제 과전류를 흘러요. 과전류. 어, 기관장님, 과전류가 어떻게 흘러요? 단락이 되면. 자, 우리가 A에서 이제 E로 갔다가 모터로 갔다가 다시 요렇게도 가잖아요. 아니면 요렇게 가서 하여튼 전류는 계속 흘러야 돼요. 아, 쉽게 할게요. 자, 여기 보면 이백이십 볼트. 자, 해서 불이 반짝반짝반짝 이렇게 빛나고 있어요. 자, 여기에는 이제 전류가 요게 이제 R이 저항이 뭐 십이라 할게요. 십. 그러면 우리 전류는 V는 아이알, V는 아이알이라서 전류는 이십이가 될 거예요. 이십이. 자, 그런데 만약에 요선이랑 요선이 붙어버렸어요. 자, 만약에 붙어버렸어. 그러면 이 저항을, 이 선이 저항으로 가지 않고 더 쉬운 길로 갈 거거든요. 더 쉬운 길로 가면 어떻게 되는데, 이렇게 계속 뺑뺑뺑뺑뺑뺑 돌 거예요. 자, 저항이 없으니까 이백이십 볼트를 만들어야 되니까 암페어가 이백이십 암페어가 되는 거예요. 벌써 열 배가 올라요. 그러면 선이 붙은 상태에서 과전류, 열 배가 높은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여기서 불이 붙기 시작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어스가 안 좋다, 뭐 모터의 어스가 안 좋다, 아이 뭐 기관장님 지금 어스 이거 못 잡겠는데 그냥 놔두죠. 뭐 놔둬도 돼요. 왜냐하면 언젠가 펑 터져가지고 뭐 이제 알람 올 거고 이제 절연은 개선될 거고, 그러면 이게 카데크 팬이면 오케이지. 카데크 팬이면 그냥 수리하면 돼. 뭐 모터 뭐 recondition 하든지 모터를 갈든지 하면 되는데, 이게 진짜 중요한 기기다. 뭐 메인 엔진에 들어가는 뭐 보조 blower다, 뭐 메인 엔진에 들어가는 servo oil 모터다, 아니면 governor 모터다. 진짜 이러면 엔진을 우리가 이제 쓰려면 governor가 터졌다, governor 모터가 터졌다, 그러면 이제 로컬로 써야 되니까 엄청나게 힘이 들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오늘 단선 단락 한번 알아봤고, 단락이랑 합선은 똑같다. 그럼 이 누설 전류는 뭔데? 이 누설 전류는 여기 이제 피복이 벗겨짐으로써 전류가 딴 데로 흘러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누설 전류고, 이 누설 전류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 되겠어요? 이제 누전 차단기에 의해, 누전 차단기에 의해 가지고 차단이 될 수도 있지만, 만약에 누전 차단기가 차단이 안 된다. 그러면 계속 어스가 심하게 발생될 거예요. 이제 절연이 안 좋아질 거고, 만약에 이 누설 전류가 이 땅까지 진입을 한다. 너무 커가지고 그 이게 이제 지락인 거예요. 우리 에이씨비 보면 에이씨비 안전장치 중에 지락 보호가 있어요. 지락 보호. 만약에 누설 전류가 에이씨비 자체에서 누설 전류가 일어나 가지고 땅바닥까지 갔다. 그러면 우리가 땅바닥까지 가면 어떻게 되겠, 되겠어요? 우리 컨트롤 룸에는 이제 고무 매트가 있지만 그래도 사람한테 감전이 될 수 있잖아요. 땅바닥까지 간다는 거는 우리 철판대기까지 다 누, 누전이 된다, 누설이, 누설 전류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씨비가 바로 오픈되면서 트립이 되는 이 지락 보호 장치가 있어요. 오늘 이렇게 조금 러프하게 한번 배워봤지만 그래도 중요 용어 한번 알아봤죠. 단선, 단락, 누설전류, 지락, 합선. 그래서 단락이랑 단선이랑 같은 말이 아니다. 만약에 단선이 되면 우리가 절연은 좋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선이 끊어진 거지 어디에 붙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 단선이랑 단락은 다르다. 그리고 단선이 되면 어떻게 되는데, 단선이 되면 이제 요 같은 경우 단선이 된다. 그러면 게르게스 현상이 일어나요. 이게 게르게스 현상이라 해가지고 면접 문제에도 조금은 나와요. 이 게르게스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시오가 아니에요. 여기 삼상 유도 전동기에서 여기 하나가 단선이 됐어. 그럼 어떻게 되는데? 자, 어떻게 되냐 하면 얘도 마찬가지로 운전 중에는 구동이 돼. 하지만 속도가 오십 퍼센트 밑까지 밖에 안 돌고 이제 진동이 심해요. 하지만 유도 전동기가 처음에 스타트 하려고 했을 때 이렇게 단선이 됐다. 그러면 우리가 유도 전동기가 처음에 기동할 때는 진짜 토크가 많이 먹어요. 토크가 많이 먹은 상태에서 암페어가 빡 오르는데, 이 단선이 되면 이 전류가 두 배가 더 올라가거든요. 두 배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초기 기동에서 그냥 overcurrent trip이 될 거예요. 오늘 이렇게 게르게스 현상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게 뭐 제가 뭐 적어놓고 막 이렇게 유튜브 하는 게 아니라 제 생각나는 대로 유튜브를 해서 조금 뒤죽박죽한데 그래도 음 좀 잘 이렇게 이해하신 분들은 좀 어, 예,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